안녕하세요. 문진묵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속명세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명세서 중에 일반 유형자산 명세서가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볼게요. 표를 보시면 과목명이 나오고요. 기초금액이 나옵니다. 증가도 나오고요. 감소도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기말잔액이 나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월 1일부터 출발해서 12월 31일까지의 증가 감소를 보여주게 됩니다. 토지를 봐볼게요. 기초금액이 이만큼 있었고요. 증가액 없고 감소액은 이만큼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에서 감소액 빼주면 기말잔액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구조입니다. 건물을 봐볼게요. 건물은 기초잔액이 있었고요. 증가금액이 있고 감소액이 있어가지고 기말잔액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 눈여겨보실 점은 각 과목들이 전부 다 한 줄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도 한 줄, 임목도 한 줄, 건물도 한 줄입니다. 그 다음에는 재정 상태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상태표를 보시면 토지가 있고요. 토지 사용수익권이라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다가 건물도 있고요. 건물 감가상각 누계액이란 것도 있습니다. 토지 부분을 봐볼게요. 토지 금액이 이만큼 기재가 되어 있고요. 건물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봤더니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건물도 있고요. 건물 감가상각 누계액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회색 칠한 부분이 회계 과목이고요. 그냥 흰색으로 된 부분이 관리 과목입니다. 그래서 관리 과목 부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재정 상태표를 보니까 토지는 한 건인데 건물은 두 건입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감가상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감가상각 누계액이란 것 자체가 없는데요. 건물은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밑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항상 붙어 다닙니다. 그래서 건물은 사실은 취득가액이 900억 정도 되지만 240억가량은 이미 감가상각이 돼서 감가 누계액으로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순수한 건물 장부가액은 900억에서 247억을 차감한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전에 살펴보았던 두 가지 표, 일반 유형자산 명세서랑 재정 상태표가 어떤 식으로 매칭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경우와 건물의 경우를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부속명세서의 금액이 이 금액만큼 기재가 되고요. 재정상태표의 금액이 다시 이 금액만큼 기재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토지는 감가 누계액이 없기 때문에 부속명세서와 재정상태표가 다이렉트로 일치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두 가지 금액을 보면은 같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부속명세서 금액을 봤더니 이 금액이고 재정상태표의 금액을 봤더니 이 금액입니다. 건물은 감가상각 누계액이 있기 때문에 이를 차감해야지 일치하게 됩니다. 즉 부속명세서에 있는 금액은 장부가액이라고 해서 취득원가에서 감가 누계액을 뺀 금액이고요. 재정상태표에 있는 금액을 바로 확인하면 이거는 취득원가 부분만을 확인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차감해야지 일치하게 됩니다. 즉 재정상태표에 있는 이 취득원가에서 감가 누계액을 뺀 순수한 금액을 장부가액이라고 하는데 그 장부가액을 계산하면은 요 금액이 되고요. 이 금액이 바로 부속명세서와 일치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즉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부속명세서는 장부가액 기준입니다. 취득가액 기준이 아니에요. 장부가액이라고 하면은 취득원가에서 감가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따라서 재무제표랑 부속명세서를 서로 대사 확인할 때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대사가 가능하지만 건물 같은 경우에는 감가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이 부속명세서 금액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추후에 누군가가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을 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부속명세서랑 그리고 재무제표를 어떤 식으로 대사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